자, 우리가 처음 배울 때 이거부터 시작을 하잖아. 그냥 보통의 사각형 있지. 얘가 사다리꼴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지? 한 쌍의 대변만, 대변만 평행해지면 되잖아. 여기에서 요거를 요렇게 평행하게 끊어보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가 되니? 사다리꼴이 되겠지. 그냥 사각형이야. 얘는 그냥 사각형이었어. 얘를 사다리꼴이라 하지. 사다리꼴. 자, 그러면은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하나만 더 붙으면 될까? 얘는 한 쌍만, 요거만 평행하거든. 두 쌍이 평행하게 이제 만들어줘야 되겠네. 그러면은 얘가 요런 모양이 되겠지. 자, 얘가 평행사변형이야. 자, 그리고 나서 얘를 또 뭘로 만들어야 되니? 직사각형이랑 마름모로 이제 바꿀 수가 있겠지. 요 화살표 요거를 요 밑으로 옮길게. 요렇게. 자, 그러면은 이 아니다, 그냥 원래대로 하자. 한 판 다 쓰자 그냥. 얘가 이런 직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더 필요할까? 요거 에이비씨디라고 하잖아. 직사각형이지. 첫 번째 뜻이 뭡니까? 뭐가 직사각형입니까? 네 각의 크기. 네 개가 아니고 네 각의 크기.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야. 그래서 각 A, 각 B, 각 C, 각 D가 같은 게 직사각형이야. 그래서 어떤 성질이 있냐? 어, 성질은 첫 번째, 이 대각선 있지? 에이씨랑 비디랑 어떻게 돼? 같아져 버리잖아. 왜 같은지는 이제 합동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면 되는데, 이쪽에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지? 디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어. 얘가 어떻게 됩니까? 합동이야. 비씨가 공통이고 에이비랑 디씨는 원래 평행사변에서 그때도 같았잖아. 그리고 직각, 직각. 그래서 요 에이씨랑 비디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다. 됐지? 요런 성질이 있고, 자, 두 번째 어떤 성질이 있어? 이 각 A, 아이고, 요 각 A 있지? 얘가 몇 도 되는 거다? 구십 도다. 네 개 다 몇 도다? 구십 도다. 요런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 그렇지? 이런 성질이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평행사변형이 누가 되려면은 요렇게 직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더 필요할까? 여기가 A, B, C, D였는데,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 각 A랑 이웃한 각 있지? 각 A랑 각 B가 같아져야 돼. 이웃한 게 같아져야 돼. 첫 번째, 요게 같아져야 되고, 두 번째는 뭐가 같아져야 돼? 대각선 길이가 같아져야 돼. 그래서 비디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가 같아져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얘는 요렇게 봤고, 다음 마름모를 봐야지. 얘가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쓸게. 마름모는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는 그림이 좀 이상하네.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화살표를 좀 빼놔야겠다. 얘가 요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 그 조건이 이따가 알아보고, 첫 번째, 얘를 우리가 마름모라 그러지. 얘의 뜻은 뭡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됐지? 그래서 선분 에이비, 비씨, 씨디, 디에이가 모두 같다. 그래서 생기는 성질이 무엇이냐? 첫 번째, 이 대각선 있지? 에이씨, 비디가 뭐다? 직교한다. 음, 직교한다고. 다음에 또 무슨 성질이 있니? 마름모 또 무슨 성질이 있어? 이웃한 게 길이가 같잖아. 요 정의 있잖아, 정의. 두 번째, 에이비, 비씨, 씨디, 디에이 얘들이 다 같은 거지? 이런 성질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이걸 알아봐야 되겠네. 색깔 좀 다르게 하자. 구분 짓자.
평행사변형이 이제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더 필요하냐면은 어, 저 대각선 있지? 에이씨랑 누구랑 비디가 직교하고 이웃한 변들이 뭐가 되면 돼? 길이가 같아져 버리면 되는 거야. 됐지? 자, 마지막 정사각형 맞다. 정사각형은 대각선 길이도 다 같고 서로 뭐해? 직교도 하고 내각의 크기도 같고 내변의 길이도 다 같은 그런 사각형이잖아. 자, 어떤 걸 정사각형이라 그러니? 내 변이랑 내각의 크기 모두 다 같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로 인해 생기는 성질이 뭡니까? 직교하면서 그 길이도 어때? 다 같아져 버리지. 음. 그리고 이웃한 변들의 길이도 다 같고 얘들도 다 같다. 이거 다 알고 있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추가로 더해야 되겠지. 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마름모한테 있는 성질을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 에이씨랑 누구랑 비디가 직교를 해버리고, 그리고 뭐가 다르니? 이웃한 변들 있지. 에이비랑 비씨가 같아져 버리면 돼. 자, 그러면은 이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얘한테 없는 거, 저 직사각형한테 있는 걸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야. 뭐가 필요하냐? 각 A, 각 B가 같아져야 된다. 이웃한 각이 같아져야 된다. 두 번째, 또 뭐가 필요하니? 대각선 길이가 같아져야 되겠지. 에이씨, 비디 이렇게 같아져야 되는 거야. 요거 개념 플러스 정에 다 나와 있으니까 혼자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자, 그리고 번외로 뭐가 더 있었냐면은 이 사다리꼴 중에서 좀 특수한 게 있었지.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게 있었어. 걔는 사다리꼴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해야 되겠지. 자, 얘의 뜻은 각 B랑 누구랑 같아야 돼? 각 C랑 같아야 돼. 얘들끼리 같아야 돼. 그래서 나오는 성질이 무엇이냐면은 요 대각선 있지. 에이씨, 에이씨, 비디. 얘들이 같아져. 왜냐면은 요변 길이 요변 길이 같고 요거 공통이잖아. 요 삼각형 비디씨랑 에이씨비랑 합동이거든. 합동이니까 대응면 있지. 이 대각선끼리 길이가 같아야 돼. 됐습니까? 음. 그리고 또 무슨 성질이 있냐면은, 아, 요거 빠뜨렸네. 얘들끼리 길이 같잖아. 왜 같냐면은 요렇게 평행한 선을 꺼버리면은 요거 동위각이지. 이등변이지. 그래서 이 길이 같은 거야. 그거 이용해서 합동 증명했던 거잖아. 됐지? 자, 그래서 요것도 같고 한 개 추가로 에이비 길이랑 이제 씨디의 길이도 같아진다. 자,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자, 등변 사다리꼴은 길이가 같은 거 맞지? 서로를 이등분 하지는 않아. 그리고 수직도 아니야, 무조건. 어쩔 때 우연히 수직일 수는 있겠지. 자, 평행사변형은 길이가 같은가? 길이가 같진 않거든. 서로를 이등분 하냐? 얘는 맞거든. 서로 수직이냐? 모르지, 이거는. 음. 자, 마름모는 길이가 같냐? 다르지. 서로 이등분 하나? 맞지? 평행사변형 이후로부터는 서로 이등분 하는 건 맞거든, 무조건. 서로 수직이냐? 마름모는 맞고 직사각형은 아니었지. 얘는 무조건 다 맞아야 돼. 그리고 길이가 같은가? 직사각형이랑 정사각형은 같아야 되겠지. 얘는 다 성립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하자. 자, 첫 번째 그냥 사각형을 얘들의 중점끼리 연결을 해봤거든. 연결 이렇게 해봤어. 얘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안에 들어있는 이 노란 사각형은 뭐가 될까? 응? 요게 대각선이지.
중점끼리 연결한 상태지. 요 노란 거는 파란 거의 반인 거 우리 배웠잖아. 이 노란 거는 요 파란 거의 반인 거 배웠잖아. 여기 또 중점이지. 그럼 이 대각선 이렇게 꺼봤을 때 얘도 얘의 반, 얘의 반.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은 요 빨간 거끼리 길이가 같고 나머지 노란 거끼리 길이가 같다. 나머지가 더 같을 수는 없거든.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이 노랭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번에 들어있는 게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얘는 그냥 사각형이었어. 평행사변형 있잖아. 얘들의 중점을 연결해버리면은 뭐가 되냐? 얘들도 평행사변형이 되는 겁니다. 이유는 위에랑 거의 비슷해요. 요 대각선의 반, 반, 이 대각선의 반, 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얘가 또 뭐가 되냐면은 평행사변형이 될 겁니다. 세 번째, 직사각형. 얘들의 중점을 연결해버리면은 이렇게 뭐가 나오냐면은 마름모가 나오겠지. 왜 마름모냐 하면은 요 방금 했잖아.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어때? 같잖아. 그러면 그 반인 노란 것들끼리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 안에 들어있는 게 마름모다. 이렇게 되고, 네 번째, 얘가 마름모인데 얘의 중점끼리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뭐가 되냐면은 얘는 직사각형이 된다. 자, 왜 직사각형이냐 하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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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중점끼리 연결했으니까 다 같겠지. 그럼 요 각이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하면 얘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될 거야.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애를 엑스엑스라고 하고 엑스엑스라고 하면 얘들 둘 합이 구십이거든. 그러니까 나머지 각들 있지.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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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다 구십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다. 자, 다섯 번째. 정사각형이 있어. 얘들의 중점을 다 연결해 버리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또 정사각형이 나온다. 대각선 길이 같겠지. 또 직교도 하겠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같고 요 각도 다 똑같거든. 그래서 요 안에 들어있는 것도 정사각형이다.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 아, 여섯 번째. 등변사다리꼴이다. 얘들을 중점끼리 연결하면 뭐가 나올까? 마름모가 나오는데 왜 마름모냐 하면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고 했어? 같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마름모입니다. 됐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아우, 요거 잠깐 볼까? 자, 저거는 끝났어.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할 게 요겁니다. 어, 요렇게 요 두 점 연결하고 이렇게 좀 연장을 해봤어. 그럼 얘랑 평행하게 요렇게 쭉 꺼봤을 때, 아이고, 안 평행하네. 이렇게 꺼봤어. 여기 있는 이 파란 사각형 있지? 이거랑 넓이가 똑같은 거는 어떻게 만들 수 있냐? 얘를, 얘들 둘이 지금 평행하게 끈 상태거든. 그래서 요 점이랑 요 점을 연결해봐. 이렇게 연결하면 요 빨간 거랑 여긴 이 파란 거랑 넓이가 똑같거든. 그래서 이 크다란 삼각형이랑 요 파란 사각형이랑 넓이가 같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